교수님이 오늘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고 이제 그 질문들을 만들어 주셨는데, 오늘 이제 우리가 어떻게 계획하고 있었냐면은 제 얘기를 굉장히 짧게 좀 하고, 그 다음에 제 얘기 속에서 질문을 만들어서 그것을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시간을 많이 드리려고 했었는데, 제 생각은 김춘식 감독님 이건 어떨까요? 지금 감독님, 김영수 교수 말씀하신 그 가운데서 여러 가지 질문들이 많은데 그 질문들을 조금 더 하도록 하고 하면 어떨까요? 제 강의는 빨리 끝낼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같은 얘기입니다. 지금 지난번까지는 문제 제시를 많이 했고 오늘부터는 이제 대안 제시가 거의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우리 김영수 교수를 통해서 좀 몇 가지가 나왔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분과 토의를 세 팀으로 나눠가지고 결국은 이제 우리 Again 감리교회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또 한국 감리교회 어떻게 북돋아야 될 것인가를 아마 우리 이현 박사님도 지금 그런 문제 좀 나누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같이 한번 나누시면 되시겠죠. 뭐 생각하신 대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가지고 하셔도 되겠고.
그리고 그 목사님 한 번 더 오세요. 아니, 왜냐면은 지금 하다가 못한 얘기들이 많은데 꼭 우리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선배님들 앞에 와서 말씀하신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우리 다 같이 한번 좀 다 박수로 다시 한번 초청합시다. 예. 그래서 오늘 밤에 와서 못하신 말씀 좀 이렇게 해주세요. 오늘 저는 제 얘기를 그냥 짧게 짧게 하고서 지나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그 말씀의 제목은 우리들은 남은 자들입니다 하는 그런 제목입니다. 소 제목으로는 We never forget. 우리는 서로 결코 잊지 말자 하는 그런 소제목입니다. 성경 마태복음 16장 1절 3절을 보면 예수께서 <clears throat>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런 경고의 말씀을 했습니다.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낮이 궂겠다 하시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나? 왜 못하냐? 예수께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경고의 말씀인데, 그때 경고 말씀을 들은 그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을 귀로 듣고 그냥 흘려버렸어요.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이 경고를 하신 이후에 40년도 되기 전에 AD 70년경에 이스라엘은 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정복되었고, 마지막 마사다에서는 여러분이 잘 아는 마사다에서는 AD 73년 4월 16일에 그 마지막으로 항전하던 960명은 자살함으로 마쳤고, 이스라엘이 망할 때 국민 가운데 110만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110만 명이. 그 당시에 인구도 몇 명 안 되는데 또 7천 명이 포로로 잡혀갔고, 그 다음 1900년간에 유대민족은 이 세계를 방황하는 유랑민족이 되었고, 겨우 1900년이 지난 1948년에야 독립을 겨우 하고 지금도 허덕대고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종교 지도자들은 우리들은 약점 가운데 한 가지는 뭔가 세상을 보수적으로만 이해하려고 하는 겁니다. 즉 세대의 변화에 대해서 무감각한 게 이게 종교 지도자들의 문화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 시대의 최고의 신학자였던 칼 바르트는 목사는 분명히 두 가지를 양쪽 손에 들고 있어야 하는데 하나는 성경이고 하나는 신문이다. 아주 오랜 말씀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우리는 이제 한국 감리교를 걱정을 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행동해야 될 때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것이 저는 절대적으로 옳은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직접적으로 행동하기 전에 한 가지 깊이 생각해야 될 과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대, 옛날 우리 시대에 정말 최고의 신학자였던 윤성범 박사께서는 클래스 시간에 이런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신학이 결여된 교회 운동은 뿌리가 없는 나무가 서 있는 것과 마찬가지며 교회가 결여된 신학은 허황된 말장난일 뿐이다. 교회와 신학이 같은 길을 가야 하고 한 몸체가 되어 이 세상을 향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부족하지만 우리 Again 감리교 운동의 계속성과 건강한 활동을 위해서 Again 감리교 운동을 위한 신학적 뿌리 형성을 위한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잠깐만. 2000년 교회 역사 훑어보면은 신학이 결여되었던 교회 활동은 그 지속성이 유지될 수 없었고 마지막에는 이단의 단체로까지 타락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 Again 감리교 운동의 신학적 근거를 위해서 한 가지 신학을 좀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The Remnant Theology, 남은 자의 신학이라는 거예요. 이 남은 자의 신학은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서 많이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기대를 갖고 있는 이중적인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구약 신약 여기저기 약 540번 정도가 이 남은 자라고 하는 그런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에덴 동산을 떠난 후 성경에 나타나는 모든 대표적인 인물들, 노아서부터 야곱, 모세, 말라기까지 그들은 다 남은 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남은 자의 사상 혹은 신학적 가르침 가운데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뭔가 하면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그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절대적인 믿음과 결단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남은 자는 다음과 같은 결단을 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남은 자로서 부르심을 분명히 받았다. 나는 하나님의 요구에 순종하여 이 시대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 절대적으로 나를 희생하였다. 하나님이여, 제발 저에게 말씀하십시오. 무조건 저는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그런데 남은 자의 그 초기의 삶은 항상 커다란 공포와 두려움을 가지고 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남은 자는 하나님의 심판의 현장에서 그 심판의 현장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과 공포가 있었습니다. 저는 신구약을 통해 보면서 남은 자들의 소수의 남은 자들의 무리가 갑작스러운 공포와 두려움 속에 빠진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뭘까? 저는 예수님께서 세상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실 때 감람산 기슭에 남아있던 120명의 남은 자라고 생각합니다. 예수께서는 세상에 계실 때 이런 말씀을 했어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요한복음 14장 18절의 말씀이죠. 예수께서는 남겨두시고 떠난 무리를 향해서 고아라는 그런 단어를 쓰셨습니다. 여러분, 고아란 뭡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극도로 외로운 존재. 세상이라는 바닷가 가운데서 사람이 살지 않는 고도에 떨어져 사는 그런 경험을 하고 사는 사람들이, 고아는 삶의 희망을 쉽게 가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미래를 향해 힘차게 앞으로 나아갈 힘과 자원이 없는 사람들이. 그런데 예수께서는 왜 그들을 고아라고 그렇게 불렀을까요? 저는 두 가지 이유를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남은 자들은, 120명이 남은 자들은 당시 유대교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들은 예수라는 사람의 그 혁명적 사상을 따랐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남은 자들은 누가 뭐라 그래도 예수를 하나님처럼 혹은 부모님처럼 혹은 형님처럼 오빠처럼 그렇게 의지하면서 그렇게 살던 존재들인데 예수께서 하늘로 승천하셔서 그들은 의지할 그 아무런 기억도 없이 힘도 없이 다 잊어버렸습니다. 두 번째로 그들은 당시의 종교사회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들은 소위 이단들의 작은 무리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십계명 1조를 거역하는 사람들이라고 여겨졌고, 왜냐하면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불렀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고백했었고, 심지어는 예수의 부활을 믿었고 그것을 여기저기 흩어지게 전파하고 있었던 소위 종교사회학자로 그들은 척결의 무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성경을 보니까 이 성경 속에 이상한 사실이 적혀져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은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 24절에 있는 말씀인데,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까지 나가셔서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가시니, 여기서부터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다는 겁니다. 저는 그 남은 자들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그 텅 빈 하늘을 바라보면서 도대체 기뻐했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그리고 기뻐한 마음을 가지고 산을 내려갔고, 그리고 그 산에서 내려와서도 서로 흩어지지 않고 계속들 모여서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이 남은 자들이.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일까? 그런데 성경에 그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기뻐하고 살았고, 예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고아라, 이렇게 고아가 될 것이다 그러겠지만 고아가 된 그들은 도리어 기쁘게 살았고 늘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았다. 그 이유는 뭘까? 첫째로는 텅 빈 하늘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이 텅 빈 하늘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인생의 허무를 의미합니다. 자세한 말씀 다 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헬만 헤세는 항상 텅 빈 하늘을 바라보면서 인생의 허무를 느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 텅 빈 하늘이, 성경 시간 없으니까 성경 다 안 읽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텅 빈 하늘은 하나님이 계신 것이고 그의 보좌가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은 예수께서 내 성육신을 하시기 전에 계셨던 것이고 그리스도인의 섬김에 대한 마지막 보상이 있는 곳이 하늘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주권과 영토를 의미하는 것이고 심지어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극도로 고조되었을 때 그들은 하나님 대신 하늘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따라서 이 텅 빈 하늘을 바라본다는 것은 그들에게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텅 빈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은 그 창문이었다. 그 곳이고 창문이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한국 감리교 내에서 늘어가고 있는 이 텅 빈 의자들, 점점 더 늘어오는 텅 빈 의자들은 우리들의 슬픔과 좌절의 근거가 아니라 도리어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할 수 있는, 다시 한번 어게인 일어나게 할 수 있는 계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베푸시고 계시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가 진지한 기도의 전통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는 그 각성의 기회이고, 현재 우리 교회 교단 안에 텅 빈 늘고 있는 텅 빈 의자는 우리의 기쁨과 소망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우리 Again 감리교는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하고 있는 것. 두 번째로 남은 자들의 기쁨의 원천은 텅 빈 하늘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그들에게 남겨주고 가셨던 예수의 약속의 말씀이 현실적으로 구체화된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실제로 성경은 남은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그 작은 원시 집단, 기독교는 작은 원시 집단이 교회로까지 발전하는 역사를 가능케 하였습니다. 성령은 분명히 이 지상에 오셔서 실제적으로 예수의 영으로 활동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임재로 모든 예수의 말씀이 실현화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왜 그들이 기뻐했는가? 구약시대에 등장하는 가장 크고 장대한 사건은 이스라엘이 애굽으로부터 탈출하는 일이었는데, 이때 부름받은 모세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입이 뻣뻣해서 혀가 둔해서 저는 일 못해요. 저는 이래서 못해요. 저래서 못해요. 핑계했어요. 나는 이제 늙고 힘없고 말도 못하고 그래요.
이 거부함에 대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셨습니다. 너는 이 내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그 마른 지팡이, 그 마른 지팡이를 들고 이것으로 너는 기적을 행하라. 너는 이 마른 지팡이로 기적을 행하라. 우리 Again 감리교회는 모세의 오래 비틀어진 지팡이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현재 대부분의 구성원들의 나이가 많고 생각과 판단력과 뭔가 심지어는 영적 상태로까지 매우 우리는 말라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오래되고 말라빠진 우리 지팡이 같은 우리를 하나님의 기적의 지팡이로 이끄셔서 바다를 가르고 바위에서 생수가 터져나오게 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우리 Again 감리교회가 이 하나님의 기적의 지팡이가 될 것을 믿습니다. 네 번째로 남은 자들이 기뻐했던 것은 무엇이냐? 예수께서 마지막에 그들에게, 다른 사람들이 아니고 이 남은 120명에게 이 지상의 하나님 나라의 건설을 위한 The Great Commission, The Last Great Commission, 마지막 명령을, 절대 명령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120명 남아있던 사람들은 뭐 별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비겁자들이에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비겁자들이었고 예수를 배반했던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그 남은 자들을 계승하고 있던 바울 같은 자는 살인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렇게 우리에게 그 당시의 교우들과 그리고 지금 우리들에게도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하나님 나라의 부흥의 건설과 확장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다는 사실은 삶의 기쁨의 원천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감람산 위에 있었던 남은 자들의 기쁨의 근원은 예수의 약속의 말씀 때문이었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성경 구절 제가 다 읽지 않습니다. 다 읽지 않겠습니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들이 기뻐했다는 것은 왜 기뻐했냐면 예수께서 다시 이 역사 속으로 오시겠다는 재림의 약속을 분명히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는 예수의 재림의 약속은 우리들의 신앙 세계로부터 멀리 방치되어 있습니다. 과학적 세계관과 역사적인 종말에 나타나는 물질 중심의 세계관 때문에 지금 이 예수 재림의 이 신앙은 많이 흐려지고 생각되어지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 이 캐톨릭 신학자 로마노 가르디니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재림의 약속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졸고 있다가 다시 깨어나는 신앙적 경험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초대교인들은 계속 기도 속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주여 오시옵소서. 주여 빨리 오시옵소서. 이 기도에 대해서 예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계시록 22장 20절에 내가 속히 오리라. 내가 속히 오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텅 빈 하늘을 바라보면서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성전에 모여서 저들이 기뻐하며 붙들고 같이 찬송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 그들은 복음의 증인이 되겠다는 결심 때문이었습니다. 예수의 여기서 복음의 증인이라는 말은 희랍어 원어로 마르투레스라고 하는데 순교자라는 뜻 아닙니까? 즉 그들이 복음을 위하여 감히 자기의 생명을 바치겠다는 결심을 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위해 생명을 바치는 일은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일이고 가장 중요한 특권이 아닙니까? 실제로 위에 120명 중 많은 사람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기쁨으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제가 로마의 순교사화라는 그런 역사책을 보니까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로마 병정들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눴는데 그들은 아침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인 사람들이에요, 실제로. 그런데 그들은 오후에 이런 얘기를 서로 나눠요. 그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쟁이들은 죽임을 당하면서도 어떻게 하늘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면서 찬송을 하는 거야. Again 감리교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 시대의 한국 감리교회를 위해 남은 자들의 무리로서, 작은 남은 자들의 무리로서, 힘없는 작은 남은 자들의 무리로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기쁨 속에서 우리의 사명을 준행해야 될 것입니다. Again 감리교회는 궁극적으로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기도하는 것은 비록 우리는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궁극적으로 Again 감리교회는 한국 감리교회뿐만 아니라 세계 감리교회, 지금 흔들리고 있는 전 세계에 흔들리고 있는 이 세계 감리교회에 again 다시 한번 선교의 불을 펼쳐줄 수 있는 그런 기적을 우리가 기도로서 우리가 이어나갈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Again 감리교는 기쁨의 무리들입니다. 이 시대 특별한 사명을 받은 사람. 따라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복음의 증인, 즉 준비된 순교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옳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얘기 한 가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세계 제2차 대전 때 미국의 군함 가운데 미조리라는 군함이 있었어요. 이 군함이 아주 싸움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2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도 많은 이 배가 부상을 입었지만 그래도 잘 살아남았어요. 이 배 탔던 그 수병들이 나중에는 다 이제 군대에서 제대를 하고 나서 배도 이제 오래됐으니까 다 퇴역을 하게 됐어요. 그렇지만 그 배를 같이 탔던 그 늙은 수병들은 1년에 한 번씩 같이 모여서 그들은 모임을 하는데 모여서는 꼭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We never forget. 우리 서로 잊지 말자. 우리 서로 잊지 말자. 그리고 또 하나 아름다운 것은 뭔가? 그 후배 해군들이 옛날에 선배들이 타던 그 배는 이제 다 녹슬어서 없어졌지만 그래서 새로운 배를 만들었다. 더 좋고 더 크고 더 새로운 기술들을 집어넣고 그리고 그 배의 이름을 미조리라고 또 다시 명칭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거기에 모여서 그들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We never forget them. 우리는 결코 우리의 선배를 잊지 말자. 이 미조리를 이끌어갔던 우리의 선배들을 잊지 말자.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후배들이 우리들의 기도를 기억해내며 저들도 한국 감리교회와 우리에게 이렇게 외칠 것이라고 믿습니다. We never forget again Methodist. 이상입니다.